서울 강서구 등촌동 아파트에서 육십 대 여성을 살해한 피의자가 경찰에 체포됐는데 이웃 주민이었다. 서울 강서경찰서는 이십오일 한 시쯤 경기도 부천시의 한 모텔에 숨어있던 사십 대 남성 박모 씨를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다. 박 씨는 지난 이십삼일 강서구 등촌동 한 아파트에서 숨진 채 발견된 육십 대 여성 A씨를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다. 발견 당시 A씨는 손과 발 등 신체 일부가 결박된 상태였다. 경찰은 아파트 씨씨티비와 주민 진술, 지문 등을 바탕으로 박 씨를 피의자로 특정해 추적해왔다. 박 씨는 범행 직후 현장에서 달아나 모텔을 드나들며 은신한 것으로 알려졌다. 경찰 조사에서 박 씨는 임대아파트 이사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면서 피해자가 많은 돈을 갖고 있을 것 같았다라고 진술했다. 피해자 A씨는 저소득 기초급여 수급자였고 가족과 떨어져 혼자 지내고 있었다. 도혜민 기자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이아.